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벤트 제어와 아두이노 연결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싱에는 이벤트라는 것이 있는데 이 이벤트가 이제 마우스와 관련된 이벤트, 키보드와 관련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들을 이용하면은 만약 사용자들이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드래그할 때, 아니면 이제 키보드에 키를 입력할 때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재미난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벤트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나서 실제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전에 배웠던 아두이노와 프로세싱을 연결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이벤트와 관련해서 맨 처음에 볼 것은 mouse pressed 변수입니다. 이 mouse pressed 변수는 마우스 버튼이 눌렸는지 여부를 이제 나타내는 변수인데, 좀 더 이해가 쉽게 할 수 있도록 에디터에서 직접 코드를 입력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etup이랑 draw라는 함수를 먼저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창 크기는 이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제 400 곱하기 400으로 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mouse pressed 변수를 사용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mouse pressed 변수가 이제 if문에 사용된 것처럼 mouse pressed 변수는 여러분들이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참이 되고 마우스 버튼을 떼고 있으면은 거짓이 됩니다. 따라서 만약 누르고 계시다면은 이 if문 안에 들어와서 i라는 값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다시 이제 이 i 값을 콘솔에 출력하도록 지금 명령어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실행을 해보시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되다가 왼쪽 마우스 버튼 한번 누르고 있으면은 옆에 숫자가 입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번에는 이제 mouse pressed 함수입니다. 앞에는 변수였지만은 이번에 함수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에디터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draw 함수를 비우고 void mouse pressed 라고 입력을 하시고, 여기서 println 하고 mouse 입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 함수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print ln 하시고 입력한 텍스트가 마우스 버튼을 눌렀을 때 찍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변수랑 다른 것은 변수 같은 경우에는 누르고 있는 동안에 계속 이제 그게 참이 되고 거짓이 되고 하지만은 이 mouse pressed 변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눌렀을 때 그 한 번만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제가 왼쪽 버튼을 한 번 눌렀을 때 지금 그냥 메시지가 한 번만 올라오고 더 이상 올라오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다음으로 이제 마우스 버튼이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이 마우스 버튼 변수는 여러분들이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알려주는 변수입니다. Mouse pressed에서 mouse button left라는 것을 통해서 비교를 하고 else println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mouse press 함수에서 왼쪽 버튼 누르면은 왼쪽, 오른쪽, 가운데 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마우스 버튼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알려주는 변수이고요. 그 변수를 비교할 때는 프로세싱에서 미리 선언해 놓은 상수라고 하죠. 값이 변하지 않는 left라는 상수랑 라이트라는 상수, 센터라는 상수를 통해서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mouse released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아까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보신 mouse pressed 이벤트와 반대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mouse released라는 함수를 입력하면은 만약에 마우스 버튼을 눌렀다가 떼면은 이와 같이 mouse released라는 메시지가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마우스를 뗄 때 호출되는 이벤트입니다. 다음으로 mouse clicked라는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mouse pressed와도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clicked 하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보시면은 마우스 버튼, 지금 제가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원래 mouse pressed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버튼을 누르자마자 메시지가 떴지만은 mouse clicked는 누르고 떼었을 때 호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눌렀다가 뗄 때 호출되는 이벤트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마우스의 움직임과 관련된 이벤트들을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움직일 때 인식하는 게 바로 mouse moved 이벤트입니다. 이렇게 mouse moved 이벤트에다가 mouse moved가 찍히게 해놓으면은 마우스가 움직이는 동안에 화면에 이렇게 찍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mouse dragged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클릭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끌거나 할 때, dragging 할 때 일어나는 이벤트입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런 출력이 안 되다가 버튼을 누르고 dragging을 하면은 이와 같이 콘솔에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마찬가지로 마우스 휠을 움직이는 것도 이제 이벤트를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휠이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마우스 휠을 움직이게 되면 이와 같이 메시지가 출력되죠. 마우스를 단순히 움직이는 것을 인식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그 현재 마우스가 있는 위치를 알아야지 좀 더 다양한 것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마우스 X나 마우스 Y가 바로 현재 마우스 커서를 알려주는 변수입니다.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이벤트가 있다고 설명드렸는데 단순히 어떤 이벤트만 있다고 설명을 드리면은 다양한 것을 못하고 마우스 커서의 위치나 이런 것을 알아야지 좀 더 재미난 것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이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마우스 X나 마우스 Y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우스가 한번 지금 마우스가 움직이는 동안에 마우스가 움직이는 커서에마다 원을 그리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llipse 하시고 여기서 이제 마우스 X가 현재 마우스의 X좌표, 마우스 Y가 현재 마우스의 Y좌표, 원의 크기는 대략 한 50에서 50 입력을 해주시고 그냥 하시면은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Processing에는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이전 마우스 커서 좌표를 인식하는 P 마우스 X, P 마우스 Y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현재 마우스 커서의 위치와 이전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이용해서 선을 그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ellipse를 했는데 라인을 해주시고 P 마우스 X, P 마우스 Y, 마우스 X, 마우스 Y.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동안에 이렇게 선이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바로 이제 mouse moved 이벤트가 하는 동안에 이전 마우스 커서와 현재 마우스 커서를 두 점의 좌표를 인식해 가지고 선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맨 처음에 이렇게 툭 튀어나와 가지고 왼쪽 상단에서 시작해 가지고 선이 그어진 것은 처음에 이제 마우스 좌표가 초기에 0,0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키보드를 이용한 이벤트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아까도 이제 mouse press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마우스가 눌렀는지 알았다시피 여기서도 keyPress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키보드를 눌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만약에 키보드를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아까 마우스를 눌렀던 것처럼 숫자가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다음으로 keyPress도 변수가 있는 것이 있고 또 이벤트로도 존재를 합니다. keyPressed라고 함수를 입력을 해주시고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키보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Mouse pressed랑 좀 다른 점은 key pressed 같은 경우에는 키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서 계속 호출이 됩니다. 다음으로 key pressed로 이제 인식이 됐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키를 눌렀는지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이때는 이제 키 코드라는 것을, 키랑 키 코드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키를 눌렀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냥 단순히 여기서 키라는 변수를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S라는 키를 누르면은 바로 그 해당 키가 콘솔에 찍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키라는 것을 키 코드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S나 뭐 이렇게 D, F를 입력하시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숫자로 콘솔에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바로 이제 그 해당 문자를 상징하는 것이 맞는데 아스키 코드 값이라고 해서 숫자로 변형돼 가지고 출력이 되는 겁니다. 좀 더 나아가서 이제 key released라는 이벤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released도 key pressed랑 마찬가지로 반대로 키가 띄어졌을 때 호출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를 눌렀다가 띄면은 이제 이벤트가 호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제 여기까지 마우스 이벤트랑 키보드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로세싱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한 이유는 프로세싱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거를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앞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던 아두이노를 프로세싱과 연결해서 재미난 것들을 만드는 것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를 연결해서 프로세싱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와 프로세싱을 연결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같이 초보자들이나 일반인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아두이노에서 프로세싱 라이브러리라고 공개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밑에 URL을 입력해 주시고 인터넷 주소로 이동을 해 주시면은 이와 같이 Processing 라이브러리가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현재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Processing 에디터가 2.0이기 때문에 processing 2 arduino.zip라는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운로드 했기 때문에 다운로드한 파일을 압축을 풀어줍니다. 압축을 풀면은 아두이노라는 폴더가 나오는데, 이 아두이노라는 폴더를 여러분들의 Processing 밑에 libraries라는 곳에 복사를 해줍니다. 우선 이제 Processing에서는 이제 아두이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고요. 그래서 한번 껐다 키면은 Processing 껐다 키겠습니다. 여기 스케치에서 import library에서 아두이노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아두이노 쪽에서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아두이노를 실행을 해주시고 아두이노의 예제에 Firmata의 Standard Firmata라는 예제를 열어주시고 이걸 현재 연결되어 있는 아두이노에다가 업로드 해줍니다. 이 Firmata란 아두이노를 좀 더 다른 PC나 이런 곳에서 아두이노를 쉽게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정리한 프로토콜 라이브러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은 아두이노와 통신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는 이런 Firmata라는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Processing에서는 아까 여러분들이 설치한 아두이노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에디터에다가 여기 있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코드는 여러분들이 아두이노를 배웠을 때 기본 LED를 깜빡이는 코드를 지금 Processing 코드로 이제 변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맨 처음에 이게 이제 저희 아두이노랑 컴퓨터가 serial 통신을 하기 때문에 Processing serial 라이브러리를 위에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cc.arduino. 이 라이브러리 우리가 다운받은 거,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에 해당되는 변수를 선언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LED 핀에 13을 할당하시고 준비가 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setup 부분을 이동하시면은 사이즈는 이제 윈도우의 창의 크기를 설정하는 것이고, print ln에 하고 arduino.list 함수를 호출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실행을 해 보시면은 만약에 USB 연결된 포트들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 여기 콘솔 밑에 그 포트 이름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연결되어 있는 포트 목록을 표시하기 위해서 arduino.list라는 함수를 호출한 것이고, 지금 이제 아두이노 앞서 아두이노 라이브러리에 해당되는 아두이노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진 변수를 이제 초기화를 해야 되는데, new 아두이노하고 this는 현재 윈도우를 상징하는 this라고 해가지고 이 윈도우 클래스를 상징하는 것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고, arduino.list 한 다음에 여기서 0을 입력했는데, 지금 간혹가다 이제 이렇게 똑같이 복사를 하신 다음에 실행하시면 에러가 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는 콘솔에서 포트, 자기가 연결된 USB 포트들이 이제 출력이 됐을 때 아두이노에 해당되는 포트를 이제 복사를 하셔서 여기다가 그냥 이와 같이 com 12, 12와 같이 입력을 해주시고 실행을 해주시면 이제 에러가 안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는 이제 baud rate라고 해가지고 아두이노와 컴퓨터 간의 통신 속도를 맞춰주는 건데, 이게 아두이노 쪽에서 펌와터를 설치할 때 57,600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으로 이제 여러분들 수정할 필요 없이 57,600을 입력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아두이노 쪽에서 배운 함수들과 유사하게 돼 있어서 pinMode, digital write, delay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딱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코드들을 입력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루프에 들어갈 부분이 아니라 그 루프에 들어갈 부분을 여기서는 이제 draw에서 반복되니까 draw에서 입력을 해주시고 코드를 실행해 주시면은 아두이노에서 지금 저희가 LED 핀 13번에 1초간 LED가 깜빡이도록 지금 코드를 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 LED가 깜빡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두이노 리스트는 목록을 표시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세싱에 대한 이벤트와 관련된 것을 배웠고요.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재미난 것을 하기 위해서 아두이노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기 표시된 사이트를 이동을 하시면은 이 아두이노를 연결하는 라이브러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이벤트들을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때 뭔가 재미난 그림을 그리거나 또는 키보드를 눌렀을 때 뭔가 다양한 색으로 도형을 그리도록 해본다거나 또는 이제 앞에서 많이 배웠던 아두이노 예제를 오늘 아까 설명드렸던 프로세싱에서 아두이노 라이브러리를 이용한 것으로 변형을 해서 한번 해보는 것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